안녕하세요, 미남인데요. 저, 제가 이번에는 저희 당산 실내운전 연습실에 있는 시뮬레이터 기기로 강서면허시험장 일 종 보통 A 코스를 한번 제가 직접 돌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차를 타면 의자 조정하고, 자, 벨트 매고요. 안전벨트까지 다 매고 대기하고 있으면 이제 A 코스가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동부터 걸겠습니다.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자, 시동. 자, 시동 걸었고요. 시동 걸었으면 이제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기아 이 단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출발할 때 좌측 깜빡이 먼저 켤 겁니다. 여기가 이제 강서면허시험장 그 출발선인데요. 자, 대기실 앞에서 출발할 때 좌측 깜빡이를 안 켜고 출발하면 삼 점이 감점됩니다. 켜고 좌우 백미러 한번 확인하고요. 자, 살살 출발합니다. 자, 이 단으로 이제 천천히 나갈 거고요. 자, 이, 삼 미터 정도 가면 깜빡이 끄고 다시 우회전 할 거니까 A 코스는 자, 우측 깜빡이 켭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그럼 이 정도 오면 이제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아서 속도를 줄입니다. 그러면서 보행자 신호를 보고요. 보행자가 빨간불이면 가고 파란불이면 섭니다. 빨간불이네요. 자, 저는 지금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를 조절하면서 내려가고 있어요. 약간 내리막길입니다, 여기가. 자, 왼쪽에 차 오나 보고요. 없으면 자, 맨 오른쪽이 농산물시장 우회전 차선입니다. 그래서 자, 끝에서 두 번째 삼 차선으로 들어올 거예요. 끝에서 두 번째로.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여기가 우회전 차선이라서 자, 이제 빨간불 정지, 클러치 밟고, 이때는 저속이기 때문에 클러치 먼저 밟고 브레이크로 속도를 조절하면서 정지선 앞에서 섭니다. 자, 정지하면 중립 놓고 클러치는 떼고 있어야 돼요. 브레이크는 밟고 있고, 그러니까 클러치는 떼고 브레이크는 계속 밟고 있는 상태입니다. 클러치는 페달 위에다 얹어놔도 되고 옆에 놔도 되고요. 자, 신호 나오면 다시 이 단 놓고 천천히 출발합니다. 자, 출발해서 이제 우회전. 자, 외발선 사거리에서 우회전이니까 자, 삼 단까지 넣어주고요. 자, 바로 우측 깜빡이 켜고 자, 안전 확인을 해줍니다. 자, 차가 없으면 오른쪽으로 한 칸만 들어와서 자, 여기는 삼 단으로 계속 가셔도 돼요.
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제 바로 우회전 할 거니까. 자, 들어오면 깜빡이 꼭 껐다가 다시 우회전 깜빡이 켜고요. 자, 그럼 우회전은 신호가 정면에 신호가 없습니다.
백 미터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자, 저쪽에 보행자 신호를 봅니다. 속도 줄이고 자, 이 단 넣고 자, 보행자 신호 빨간불이네요. 파란불이면 서야 되고, 자, 왼쪽에 차 오나 한번 보고, 자, 여기서 주의할 게 오른쪽 발산역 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 저 공항대로 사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들어오면 끄고요. 자, 여기 좀 주의해야 될 게 여기 입식 신호등이 있어요. 자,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입식 신호등이 이렇게 있는데 보통 위에 이제 신호등이 달려 있죠. 근데 자, 여기는 옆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빨간불 나오면 자, 정지하고 파란불 나오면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저 끝에서 이제 유턴을 할 거니까 자, 출발해서 이제 세 칸을 먼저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 신호까지. 자, 삼 단 넣고요. 자, 깜빡이 켜고, 자, 백미러 보고 살짝만 한 칸 들어왔죠. 자, 깜빡이 껐다 켜고, 여기는 삼 단으로 삼 단으로 사십 킬로미터 정도만 계속 가시면 됩니다.
약 삼백 미터
자, 두 칸 들어오고요. 자, 들어왔으면 껐다 켜셔야 돼요. 껐다 켜고, 자, 또 백미러 보고요. 세 칸. 자, 브레이크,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약 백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자, 들어오면 끄고요. 자, 중립, 클러치 떼고 브레이크는 밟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브레이크는 밟고 있고 클러치만 이렇게 띈 상태가 됩니다. 자, 정지 시에 중립을 안 놓으면 오 점, 삼 점 감점이 됩니다. 자, 이제 요 신호 말고 이제 다음 신호 막다른 길에서 이제, 이제 저희는 유턴을 할 거고요. 여기는 보행 신호시 유턴입니다. 자, 계속 삼 단으로만 가시면 돼요. 여기는 일로 가실 때는 자, 삼 단. 자, 좌측 깜빡이 또 켜고요. 자, 사이드 미러 확인하고, 자, 한 칸 들어왔습니다.
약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자, 들어왔으면 껐다 켜고, 자, 다이아몬드 쪽으로 속도 줄이면서 이 단을 미리 넣으세요. 자, 이 단 넣었죠? 그럼 클러치 다 떼고, 자, 이때 보행자 신호를 봅니다. 자, 빨간불입니다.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자, 파란불 나왔네요. 자, 이 단으로 클러치 천천히, 이때 시동 꺼먹지 않게 반클러치 잘 하시면서, 자, 왼쪽 보고 삼 차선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때 이 복원력을 사용하시면서 들어가시면 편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돌았으면 다시 바로 삼 단. 자, 이제 다시 이제 저 외발산 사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이제 김포공항 정문까지 갈 거예요.
우회전입니다.
자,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나눠서, 자, 정지선까지. 자, 가네요. 자, 근데 속도가 이십 이하로 줄었으니까 다시 이 단 넣고 갑니다. 자, 출발. 삼 단. 자, 그럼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주차된 차가 있어요. 자, 여기는 사 단까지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는 길이가 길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차가 되어 있으니까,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우회전이 되니까 여기 마지막 주차된 차.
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자, 이 트럭이 마지막이네요. 자, 이 정도면 속도 줄여서 백미러 한번 보고, 자, 들어가면 우회전은 이 단으로 돌 거니까 속도 줄이고, 자, 깜빡이 껐다 켜고 이 단을 미리 넣어주세요.
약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돌기 전에 속도 완전히 줄여놓고, 그 다음에 클러치만 떼고 돕니다. 아무것도 안 밟은 거예요, 발을. 자, 사람이 있으면 쓰고 없으면 가면서, 자, 이때 왼쪽으로 한번 봐줍니다. 차가 오나. 자, 없으면, 자, 이 차선으로. 자, 들어왔죠? 그럼 삼 단 넣고, 자, 이제 속도 내면서 왼쪽, 자, 지하차도 옆길로 한 칸 들어갑니다. 자, 빨라지면 사 단까지 넣고요.
다음 정류장까지 직진하십시오.
자, 차가 없으면 삼십 미터 가다가 살짝 들어갑니다.
자, 들어왔으면 끄고, 자, 이제 계속 직진입니다. 차선 변경이 없습니다. 자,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예요. 제한 속도가. 그래서 육십 정도로 계속 가주시면 됩니다. 사 단으로. 자, 이렇게 사 단으로 갈 때는 브레이크를 먼저 밟고 속도가 줄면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단속 조작해 주십시오. 안 그러면 타력주행으로 감점이 됩니다. 자, 근데 바로 가죠. 자, 이럴 때는 이제 게이지를 잠깐 보세요. 자, 이십 이하니까 다시 이 단 넣고, 자, 다시 엑셀 밟아서 사 단으로 가시면 안 되죠. 다시 삼 단. 자, 소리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일종은. 자, 소리 커지면 사 단.
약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자, 이제 계속 직진합니다. 자, 지금 대-, 제가 돌고 있는 코스는 강서면허시험장 A 코스인데 제일 복잡하고 어려워하는 코스입니다. 좌회전, 우회전, 유턴이 많고요. 차선 변경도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계속 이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여기가. 자, 하나, 둘, 세 번째 차선. 자, 앞차들이 속도를 줄이면 같이 줄여주고요. 이렇게 차선을 물고 있으면 저희가 가시면 안 돼요. 그럼 속도 줄었죠? 다시 이 단 넣어주고 천천히 반클러치 해주고 삼 단. 자, 이 단 기아는 출발만 해주는 기아예요. 속도를 내는 기아가 아닙니다. 출발이 되면 바로 삼 단 넣어주셔야 돼요. 자, 속도 줄이고요. 이렇게 주정차된 차들도 있고 이렇게 끼어드는 차들, 특히 이렇게 몰고 가는 차들이 있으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이십에서 사십이니까 삼 단 다시 넣습니다.
지하차도 우측입니다.
자, 그럼 이제 난간 공식입니다. 난간 오면 좌측 깜빡이 켜고 사 단. 자, 이제 여기 샛길로 유턴인데, 자, 여기 잘 하셔야 돼요.
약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속도 먼저 줄이고, 자, 우리는 신호가 없습니다. 자, 이 앞차들은 저 김포공항으로 들어가려는 좌회전 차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자, 정지하면 중립, 클러치 떼고. 자, 유턴은 자, 이 단으로 갈 거예요. 무조건 이 단으로. 자, 돌기 전에 이 정도쯤 왔을 때 속도를 다 줄여놓고 이 단을 미리 넣어야 됩니다. 자, 출발 이 단으로. 자, 그럼 엑셀 밟지 마시고, 자, 길 보고 이때 빠르면 클러치 브레이크 밟아도 돼요. 자, 한 바퀴 정도 꺾고, 자, 풀고 차 오나 보고요. 자, 만약에 차가 오면 여기 쓰셔야 돼요. 차가 없으면 다시 진행을 합니다. 자, 이때 깜빡이 꺼지면 다시 켜주고요. 자, 다시 풀어서 지하차도 난간 옆으로 일 차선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삼 단. 자, 이제 속도 내고 이제 사 단까지 넣겠죠. 자, 클러치 밟고 사 단. 자, 이제 계속 직진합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자, 이렇게 가서 이제 칠십, 제한속도 칠십이니까 육십 정도, 사 단 넣고 육십 정도 가주시면서, 자, 외발산 사거리에서 다시 좌회전해서 아까 처음에 유턴했던 그 공항대로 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거길 두 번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실선을 밟게 되면은 십 점 감점이고요. 자, 이런 점선을 밟게 되면 오 점 감점입니다.
자, 시선은 멀리 보고 가세요. 가까이 이 선을 보지 마시고 멀리 보시면서, 자, 신호도 보셔야 되고, 신호. 신호 위반으로 제일 많이 실격이 돼요. 자, 지금 빨간불이네요. 그럼 브레이크 사 단이니까 브레이크 먼저 밟고, 자, 근데 그냥 파란불이 나왔네요. 자, 그럼 사십 이하로 안 떨어졌으면 다시 바로 엑셀을 밟고 갑니다. 이렇게 계속 가시다 보면, 자, 여기가 이제 시-, 시험장 밑에 지하차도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이 지하차도 난간이 오면 좌측 깜빡이를 켤 겁니다.
지하철 입구입니다.
공식이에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요. 자, 우리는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두 칸 들어갈 거예요. 이 난간 끝나는 데서 이제 길이 세 개가 늘어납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그럼 이 정도 오면 이제 들어가야겠죠. 자, 이제 약간 속도를 줄이면서 신호도 미리 보세요. 자, 지금 빨간불입니다. 자, 살짝 틀어서 두 칸을 한 번에 들어오세요.
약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두 번째 차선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깜빡이 끄고, 자, 다시 켜고, 자, 정지선 앞까지 와서 정지, 자, 중립, 클러치 떼고. 자, 이제 좌회전 차선이 두 개인데, 자, 맨 왼쪽으로 한 번에 들어가셔도 돼요. 여기는 차선 변경, 차선 변경 개념이 아닙니다. 길이 하나에서 세 개로 늘어나는 거라서, 자, 두 번째 차선으로 오게 되면 한 번에 두 칸을 들어오시고, 맨 왼쪽 첫 번째까지 가실 거면 한 번에 첫 번째까지 바로 가시면 됩니다. 들어와서 깜빡이는 껐다 켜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면에 신호가 좌회전 신호 나오면 저 앞에 이제 유도선이 있어요. 자, 유도선 두 번째, 우리가 두 번째에서 좌회전하기 때문에 두 번째에서 두 번째로 갑니다. 자, 직진 다음 좌회전 나오겠죠? 이 단 놓고 천천히 반클러치. 자, 출발. 자, 여기 약간 급커브니까, 자, 너무 빨리 안 가도 돼요. 삼 단까지 안 넣어도 됩니다, 여기는. 자, 일단 안정적으로 돌아주고요. 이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들어오면, 자, 삼 단 넣고, 자, 입식 신호등 조심해야 돼요. 지금 빨간불이죠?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나눠서 밟고. 자, 저속일 때는 클러치 먼저 밟아주세요. 안 그러면 잘못하면 시동 꺼집니다. 자, 이제 여기 들어와서 이제 파란불이 나오면 직진하겠죠? 직진해서, 자, 또 마지막 막다른 길에서 다시 유턴을 해서 돌아올 겁니다. 여길 두 번 들어오는 거예요. 자, 출발, 삼 단. 자, 이제 왼쪽으로 이제 들어가야겠죠? 유턴을 해야 되니까. 자, 사이드 미러 보고요. 자, 살짝. 자, 들어왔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깜빡이 끄고 또 들어가셔도 돼요. 한 칸 더. 자, 백밀러 보고. 자, 차 없죠? 살짝. 자, 들어왔죠? 끄고. 자, 여긴 유턴 아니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저 막다른 길에서 유턴 할 거예요.
약 오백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단속 조작, 브레이크 살짝 쓰고 중립, 클러치만 떼고. 자, 신호 나왔네요. 이 단 다시 천천히 반클러치. 급하게 가시면 안 돼요. 옆차들 따라서 빨리 안 가셔도 됩니다. 자, 출발, 삼 단. 자, 이제 여기서 유턴이니까 다시 깜빡이, 하단쯤 오면 깜빡이 켜고요. 자, 이제 유턴은 이 단으로 돌아야 되니까 다이아몬드 쪽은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속도 줄이면서 이 단을 미리 넣어주세요.
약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그리고 클러치를 다 띱니다. 자, 그래서 포켓차로 들어가면서 보행자 신호를 확인해요. 자, 신호 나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유턴. 자, 길 보고 세 번째 차선.
풀면서 엑셀. 하나, 둘, 세 번째로 들어오셔야 돼요. 자, 들어오면 삼 단. 자, 이제 좌회전에서 시험장으로 갈 거니까 여기서 이제 깜빡이 켜고 차가 없어요, 유턴할 때는. 그래서 여기서 미리 한 칸을 들어옵니다. 자, 한 칸 들어왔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깜빡이 끄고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속도 줄이면서 정지. 자, 중립, 클러치 떼고. 자, 이제 이 교차로 지나서 한 칸 더 들어가야 돼요. 화단까지 붙어줘야 좌회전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첫 번째 돌았을 때는 우회전을 했고, 두 번째 돌았으니까 이제 좌회전으로 해서 시험장으로 갈 겁니다. 자, 삼 단. 자, 이제 또 들어가야죠. 깜빡이 켜고. 자, 사이드미러 보고. 자, 없으면 살짝 들어갑니다. 사 단. 자, 다 들어왔죠?
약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깜빡이 끄고. 자, 또 좌회전 할 거니까 또 깜빡이 켜고요. 자, 그러면 여기 기, 길이 하나가 더 늘어나요. 화단 쪽에. 자, 이쪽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우린 그냥 그대로 두 번째로 좌회전을 할 겁니다. 두 개가 좌회전이 다 돼요. 자, 속도 줄이면서 줄이면서.
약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우린 두 번째에서 좌회전을 할 거예요. 강서면허 시험장은 거의 대부분 좌회전은 두 번째 차선에서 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다 두 개가 좌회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가셔도 돼요. 첫 번째로 가셔도 되는데, 첫 번째로 가시면 좌회전을 하게 되면 거기가 농산물 시장 좌회전 차선이 돼서 다시 또 나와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차선 변경을 굳이 두 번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가면 차선 변경 없이 그냥 가도 되는데, 그래서 두 번째에서 좌회전을 할 겁니다. 자, 신호 나왔네요. 이 단 넣고, 자, 천천히 쫓아갑니다. 자, 여기는 좀 완만해요. 유-, 좌회전이. 출발하면 삼 단까지 넣어주세요. 자, 삼 단까지 넣고, 자, 두 번째 유도선을 따라서 엑셀 좀 밟으면서 갑니다. 한 사십 정도로 가셔도 돼요, 여기는. 자, 그럼 길이 약간 꺾이는 길이에요. 자, 좀 꺾어주고 이 차선으로 들어왔죠. 그럼 깜빡이가 안 꺼집니다. 꺼주고, 자, 다시 사 단. 자, 여기가 좌회전 차선이니까 왼쪽 농산물시장 좌회전 차선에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속도 줄이고, 우리는 저 독도 옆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해서 이제 좌회전해서 시험장으로 들어갈 겁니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정지하면 중립, 클러치 떼고. 자, 이제 시험장으로 다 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 농산물시장 좌회전 차선 미리 들어가지 말고요. 그냥 직진, 좌회전 차선에서 직진을 하면 법규 위반으로 감점이 큽니다. 자, 그대로 가다 이제 저 독도가 있어요. 독도. 자, 독도가 보이면 이제 시험장이에요, 거기가. 자, 출발. 삼 단. 자, 이제 좌측 깜빡이를 켜세요. 켜고 이때 사이드미러 혹시 좌회전 차선 직진하는 차가 있나 보고, 없으면 이 독도, 독도 옆으로 차선 변경을 해주면 돼요.
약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럼 강서면허시험장 좌회전 차선이에요. 껐다 켜고, 자, 신호 나왔네요. 자, 천천히 들어갑니다. 자, 꺾고 유도선 따라서. 자, 이제 여기 들어오면 이제 시험장 입구로 들어오죠. 자, 들어오면, 자, 여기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평행 주차장입니다. 자, 그럼 평행 주차장에 들어오면 이제 검정원이 얘기하겠죠. 이때 이 단을 이제 넣고 가세요. 천천히. 자, 몇 번에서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저는 이 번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번에서 할 때는 요 글씨의 왼쪽, 운전자 몸이 글씨의 약간 왼쪽으로 가게. 자, 이렇게 진입을 해줍니다. 오른쪽 폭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 요 정도로 가다가 이 번에 앞에 방지턱에다 이제 맞출 건데, 자, 시동이 꺼졌네요. 제가 조작을 잘못해서. 그러면 중립 놓고 다시 클러치 밟고 시동 걸어주세요. 자, 천천히 가시면서, 자, 시동 꺼지면 삼 점 감점입니다. 자, 앞에 방지턱이, 자, 이제 공식입니다. 주차. 자, 우리 오른쪽 백미러 상에 보면 앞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손잡이하고 앞에 방지턱하고 일치가 된다 싶을 때 정지할 거예요. 천천히. 자, 정지했습니다. 일치가 되면, 자, 이제 후진. 신형기하면 여기 레바가 있습니다. 레바. 자, 손을 요 두 손가락으로 레바를 올려준 다음에 일 단처럼 넣으면 이게 후진입니다. 자, 다시 넣었죠? 후진기어 넣고, 자, 공식은 우중좌. 우 끝까지 꺾습니다. 핸들. 자, 끝까지 꺾고 왼쪽 백밀러 보고, 자, 저희가 이제 앞에 방지턱에 맞췄으니까 이제 뒤에 방지턱 세 개가 보이면 정지할 거예요. 자, 천천히 이때 시동 꺼지지 않게 조심해서, 자, 뒤에 방지턱 하나, 둘, 세 개가 보이면 딱 정지합니다. 정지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핸들이 이제 끝까지 꺾었을 때 우 했죠? 이제 중을 놓을 거니까 조그만 게 밑으로 두 번 오게. 한 번, 두 번. 자, 그러면 이제 일자가, 바퀴가 꺾였던 게 일자가 된 겁니다. 자, 이때 이제 뒷바퀴가 백미러 상에, 왼쪽 백미러 상에 뒷바퀴가 보이는데, 자, 뒷바퀴가 저 점선, 점점점 된 선 밟으면 정지할 거예요. 천천히 반클러치로. 빠르면 클러치 밟으셔도 돼요. 반클러치로 천천히 다 뛰면 안 됩니다. 자, 밟았을 때 정지합니다. 자, 이렇게요. 자, 저 점선을 뒷바퀴가 밟았을 때. 자, 그 다음에 우중 했으니까 좌, 왼쪽으로 끝까지 꺾습니다. 꺾고, 자, 저쪽에 보면 왼쪽 백미러 상에 우리 차하고, 자, 점선하고 나란히 십일자가 평행이 되면 정지할 거예요. 천천히. 자, 평행이 되면 정지. 자, 이렇게 되면 좌우. 자, 네모 안에 우리 차가 다 들어왔습니다. 그럼 주차가 끝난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나가야 됩니다. 출발선으로 가야 되니까 다시 뺀 다음에 일 단 넣고요. 일 단 넣어도 되고 이 단 넣으셔도 돼요. 이 단 넣고, 자, 시험장 안에서 일 단으로 가도 됩니다. 자, 이 단으로 갈게요, 저는. 자, 그럼 그대로 핸들을 꺾은 상태로 아까 들어왔을 때 그대로 나갑니다. 그럼 그대로 다시 나가겠죠? 한 사십오 도 정도 앞대가리가 나온다 싶으면, 자, 핸들을 풀면서 나가세요. 풀면서 천천히 갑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화단이 있는데 화단을 돌아서 출발선으로 유턴할 거예요. 자, 끝까지 꺾어서, 자, 이때 검정원이 가운데 쓰세요, 뭐 오른쪽에 쓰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럼 맨 오른쪽에 쓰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자, 맨 오른쪽으로 가서 서줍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와서 이제 정지가 되겠죠. 자, 그럼 정지하고, 자, 종료도 잘 하셔야 돼요.
종료합니다.
중립, 주차 브레이크 올리고 시동까지 끄면 시험이 끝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점수는 칠십 점 이상 맞아야 되고요. 실격은 바로 그 자리에서 실격이 되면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강서면허시험장 A 코스를 제가 설명했습니다. 이상입니다.